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3월 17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간만에 미국 증시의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특히 테크주들이 모여있는 나스닥이 잘 달리고 있는데요. 자, 어제 하루 동안 나스닥 지수는 무려 2.48% 껑충 뛰어 올랐고요. 자, 지난 5일간의 성적표를 보시면 3.46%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연초부터 지금까지는 12.8%라는 좋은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장에서도 미국 증시가 힘을 좀 내서요. 다가오는 주말 기분 좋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3월 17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된 기사에서는요, 어제 미국 증시가 긍정적인 분위기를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시죠. 미국 증시가 목요일 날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결국 마감할 때까지 이러한 수익률을 유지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리바운드, 반등이 있었거든요. 자, 어떤 주식들이 반등을 했냐면 regional bank입니다. Regional bank라는 것은 지방은행들을 얘기하죠. 소형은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근에 이제 미국 금융권이 심하게 흔들리면서 작은 은행들에 대한 위험성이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이 주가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 어제 반등을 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지방은행들의 주가가 반등한 이유가 있는데 하나의 보도 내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Major Financial Names, 주요 은행들을 얘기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JP모간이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은행, 웰스파고 이런 미국의 대형 은행들이 발벗고 나섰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어떠한 계기가 있었냐면 지금 현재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를 이런 미국의 대형 은행들이 공동으로 구조해주겠다, 이러한 발표가 나온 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술주가 모여있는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2.48% 상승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2월달 이후에 가장 좋은 주가의 상승을 도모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S&P 500도 1.76% 그리고 다우존스도 1.17% 올라간 상황이고요. 사실 어제 장 초반만 해도 월가의 분위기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떨어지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럴 만한 이유가 하나 있었고요. European Central Bank가 나옵니다. 유럽 중앙은행이죠. ECB가 금리 인상을 발표했는데요. 의외로 50 basis point를 올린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사실 유럽권도 지금 금융시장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50 basis point 올리기는 어려울 것이다. 아마도 25 basis point만 올리면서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투자자들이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유럽 중앙은행에서 의외로 50 basis point 큰 폭으로 금리를 추가적으로 상승시키면서 미국 증시도 흔들렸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행히 오후에 이제 들려온 금융권의 소식, 즉 미국의 대형 은행들이 작은 은행들을 지켜주겠다. 더 이상 미국의 금융 시스템이 흔들리도록 놔두지 않겠다. 큰 형님들이 나서면서 주가의 반등을 시도했다. 그러면서 분위기가 갑자기 좋아졌다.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미국 증시의 상승 추세가 과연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다음 주에는요, 또 연준의 FOMC 미팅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자, 이제 5일 이후에 FOMC 미팅이 마무리가 되고 미국 연준에서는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발표하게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에서 전망하고 있는 기준금리의 상승 전망을 보시면요. 지금 현재 수준에서 아예 올라가지 않을 확률을 18.1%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우려스럽죠. 자, 그리고 0.25% 올라갈 확률을 81.9%로 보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요, 50 basis point 올라갈 거라고 보는 확률이 지금 0%다. 아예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따라서 만약에 다음 미팅이 끝나고 나서 연준에서 뜻밖의 50 basis point 올리겠다고 발표가 되면요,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크게 흔들릴 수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는 미국 금융권의 희소식 때문에 묻혀버린 뉴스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jobless claim입니다. 미국에서는요, 매주 목요일 날 신규로 실업수당을 신청하는 건수를 업데이트 해주는데요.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난주에 비해서 2만 건이 줄어들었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Initial jobless claim, 이게 이제 신규로 실업수당을 신청한 건수인데 지난주에 비해서 2만 건이 줄어들었다. 그러면서 19만 2천 건이 보고가 됐는데요. 자, 문제는 시장의 전망치는 20만 5천 건이었습니다. 따라서 13,000건 정도가 적게 나온 거죠. 전망에 비해서. 그리고 지난주에는 21만 2천 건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폭으로 2만 건이나 줄어들었다. 따라서 고용시장이 너무나 단단한 모습을 보여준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밑에 보시면 Continuing Jobless Claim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계속해서 실업수당을 받는 사람들의 건수인데 168만 4천 건이 나왔거든요. 자, 그런데 시장의 전망치는 171만 5천 건입니다. 따라서 실업수당을 받는 사람들의 숫자가 지난주에 1.71보다도 오히려 떨어졌죠. 따라서 지금 현재 고용시장이 그렇게 쉽게 무너질 것 같지가 않다. 그 얘기는요, 앞으로도 미국 연준이 쉽게 기준금리를 동결하거나 내리기는 어려울 것이다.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높은 기준금리 수준이 유지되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기준금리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미주은 채널에서는 거시적인 경제 이야기도 함께 살펴보고 있지만요. 사실 주요 목적은 미국 기업에 대한 뉴스를 함께 공유하고 공부하기 위한 채널입니다. 자, 그런데 가끔씩이요, 미주은 뉴스가 너무나 늦게 올라온다, 트레이딩의 타이밍을 맞출 수가 없다, 이렇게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미주은 채널은 사실 트레이더를 위한 채널이 아닙니다. 비록 뉴스를 주로 다루고 있지만 장기 투자자를 위한 그런 채널이거든요. 자, 그러면 장기 투자하는데 뉴스가 왜 이렇게 중요하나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기업의 가치가 상승할 것을 믿고 투자를 하잖아요. 자, 그런데 기업의 가치라는 것은 사실 좋은 뉴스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축적이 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업의 가치는 올라갈 수 있다. 반면 이제 기업에 관련해서 계속해서 악재가 쌓이거나 좋지 않은 뉴스가 계속 보고가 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업의 가치는 떨어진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장기 투자자야말로 정말 기업에 대한 뉴스를 꿰차고 있어야 된다. 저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요, 최근 들어서 좋은 뉴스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향후 기업의 가치가 급등할 것으로 기대되는 하나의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오늘 역시도 마이크로소프트 관련해서 굉장히 커다란 호재 하나가 발표가 됐는데요. 바로 이 기사입니다. 자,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통합한다. 자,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자랑하는 오피스가 있잖아요. 이 오피스를 챗GPT의 인공지능을 통합한다라는 뉴스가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난달부터 챗GPT를 빙과 통합한다. 빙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지고 있는 검색 엔진이죠. 자, 그런데 빙 같은 경우는요, 마이크로소프트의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왜냐하면 구글이 지금 검색 시장에서는 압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는 약간 상황이 달라지죠. 왜냐하면 전 세계 오피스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독점적인 그런 소프트웨어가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오피스입니다. 자, 이렇게 커다란 매출을 창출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 이번에 인공지능을 통합한다는 것은요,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커다란 뉴스다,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뉴스 관련해서 제가 많은 영문 기사를 살펴봤는데요. 그렇게 자세한 내용을 전해주고 있는 기사가 없더라고요. 자, 그런데 다행히도 머니투데이에서 굉장히 자세한 기사를 만들어줘서요. 오늘은 머니투데이 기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생성 AI 인공지능을 탑재해 초안 작성부터 기존 자료 분석, 발표 자료 생성, 일정 관리 등 인간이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업무를 대신해주는 서비스를 공개했다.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최고 경영자는 16일 AI와 함께하는 일의 미래 행사에서 MS365 코파일럿을 공개했다. 그는 이 자리에서 오늘 우리는 컴퓨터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의 진화를 공개한다. 키보드와 마우스 없이 컴퓨터를 못 사용하는 것처럼 앞으로는 코파일럿과 같은 거대 AI 자연어 모델 없이는 컴퓨터를 사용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며 이는 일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생산성의 새 물결을 열어줄 것이라고 말했다. 코파일럿은 부기장이라는 뜻으로 기장인 인간 옆에서 업무를 돕는다. 특히 오픈 AI의 새 자연어 모델인 GPT-4가 탑재돼 진짜 부기장과 함께 일하는 것처럼 대화로 업무 지시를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잠깐 이 영상을 보시면요. 지금 인공지능이 파워포인트를 대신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파워포인트 하나 만들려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잖아요. 자, 그런데 간단한 명령만 가지고 이렇게 디자인도 뛰어난 그리고 내용도 굉장히 알찬 그런 PPT를 인공지능이 대신 만들어준다. 이러한 시대가 밝아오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읽어보시죠.
코파일럿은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아웃룩, 아웃룩은 이메일이죠. 팀스는 이제 줌과 비슷한 화상 회의를 위한, 화상 채팅을 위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다양한 MS365에 내장된다. 해당 앱을 사용하는 동안 코파일럿 채팅창을 띄어서 명령어를 입력하면 원하는 작업을 할 수 있다. 워드에 작성된 문서 내용을 작성, 요약, 편집해 줄 뿐만 아니라 이를 바탕으로 파워포인트 발표 슬라이드로 전환해 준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명령어 하나로요, 이 워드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그대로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주는 굉장한 기능을 이번에 선보였거든요. 자, 사용자가 원하는 테마를 보이면 코파일럿은 이에 맞게 디자인을 해주기도 한다. 엑셀 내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사용하기 편하게 재편집해 줄 수 있고 그래프 등 시각화 작업도 클릭이 아닌 명령어 입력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다. 자, 이건 뭐냐면요. 엑셀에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수치가 쭉 나와 있죠. 그러면 이제 엑셀을 가지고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로우 데이터가 과연 우리한테 주는 정보는 무엇인가, 이거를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쭉 정리해서 우리한테 알려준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히 MS 화상회의 시스템인 팀즈와 결합된 비즈니스 챗은 MS365 앱과 일정, 회의록, 팀즈 내 대화 내용 등 사용자 데이터와 결합해 진짜 비서처럼 사용자를 돕는다. 예를 들어 제품 전략 업데이트를 팀에 공유해 주세요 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오전에 있었던 회의를 바탕으로 코파일럿이 제품 전략에 대해 요약하고 이메일과 팀스 채팅 목록을 바탕으로 필요한 사람들에게 관련 내용을 공유한다. 따라서 이제 우리 옆에 정말로 비서 한 명이 존재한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한 거죠. 그뿐만이 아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바빠서 MS 화상회의에 참석을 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그 화상회의에서 어떠한 내용이 discussion 됐는지 이 요약본도 물어보면 정리를 해준다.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자, MS365 코파일럿은 현재 몇몇 제한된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기능을 테스트 중이다. MS는 몇 달 안에 코파일럿은 모든 생산성 앱에 도입될 예정이다라며 조만간 가격 책정 및 라이선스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다고 했다. 한편 더 인포메이션, 테크크런치 등 외신은 MS, 마이크로소프트가 코파일럿을 아주 빠르게 확장하기는 힘들 것이다 라고 내다봤다. GPT-4와 같은 초거대 AI를 많은 서비스에 적용하면서 지나치게 많은 GPU를 소비하게 된 것이다. 더 인포메이션은 MS는 AI를 실행하는 데 필요한 서버 하드웨어, 즉 GPU의 내부 부족에 직면해 있다라고 보도했다. 이에 오픈 AI 측은 MS와 협력해 클라우드 MS 애저의 슈퍼컴퓨터를 구축했다고 밝혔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요, GPU의 수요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다. 따라서 엔비디아에도 이 부분은 굉장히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 기사를 보면서요, 주식 투자를 떠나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정말 큰 폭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저는 이제 아이들이 있잖아요. 아직도 어린 아이들을 보면서 과연 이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내가 살아온 세상과는 정말 다를 텐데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러한 적응 과정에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아지는 그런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MS 오피스와 챗GPT의 인공지능을 통합한다는 뉴스를 발표하면서 주가가 4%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와중에 구글의 주가 흐름도 괜찮았거든요. 자, 보시는 것처럼 GOOG는 4.68% 그리고 GOOGL은 4.4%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구글 관련해서 좋은 뉴스가 있나 좀 찾아봤는데요. 이 뉴스가 유일하게 발표가 되더라고요. 자, 구글이 이번에 가격을 올린다. 유튜브 TV 구독 모델의 가격을 상승시킨다라는 뉴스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조금 더 보시죠. 구글이 이번에 가격을 올리는데 먼슬리 프라이스니까 매월 납부하는 월정액을 올린다. 자, 유튜브 TV는 이제 구독 모델이거든요. 따라서 이번에 구독비를 상승시키는데 그 이유가 설명되어 있습니다. 컨텐츠에 대한 비용이 올라갔기 때문이다. 자, 구글이 유튜브 TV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많은 기업들과 파트너십이 결성됐겠죠. 따라서 이 기업들에게 컨텐츠에 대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는데 이 컨텐츠의 비용이 최근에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이번에 월정액을 보시면 원래 65달러였습니다. 한 달이죠. 자, 그런데 이 금액이 73달러까지 올라간다. 너무나 많이 올라가는 것이 아닌지 좀 걱정이 되고요. 2023년 4월 18일부터 이 비용의 상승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 뉴스를 그렇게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일단 유튜브 TV의 구독 모델을 보시면 73달러는 지나치게 높은 가격이 책정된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요. 두 번째로 최근에 이제 그냥 유튜브를 보면요, 굉장히 유료 모델로 확장하기 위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유튜브는요, 무료로 많이 시청을 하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프리미엄 멤버십을 굉장히 많이 홍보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 많은 사용자를 유료 모델로 끌고 가기 위한 노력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요, 반대로 얘기하면 광고 시장이 좋지가 않구나. 광고 모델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자꾸 프리미엄 모델을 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향후 어닝 결과가 나왔을 때 유튜브 쪽의 실적이 굉장히 좋지가 않겠구나, 이러한 우려를 하고 있다. 여러분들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기사에는 TSMC가 등장합니다. 어제 TSMC의 주가 흐름도 괜찮았습니다. 3.53% 정도 하루 만에 상승을 했는데요. 자, 이번 기사를 보시면 모리스 창이 등장합니다. 모리스 창은요, 억만장자이자 은퇴한 founder다. TSMC를 창립한 사람이거든요. 자, 이 창립자가 어제 인터뷰에 등장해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미국이 노력을 하고 있다. 중국의 반도체 기술이 향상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나도 찬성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인사치레를 한 거죠. 자, 이렇게 인사를 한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면 미국 정부가 최근에 많은 시도를 하고 있다. 생산시설, 따라서 반도체를 만드는 생산시설을 아시아에서 미국으로 옮기기 위해서 시도하고 있는데 이러한 시도가 좋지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비용이 너무나 많이 발생한다라고 얘기합니다. 2배 정도 올라갈 수가 있다. 따라서 만약에 반도체를 생산하는데 소요되는 비용이 2배로 올라간다면 가격이 급등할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반도체 수요가 급감할 수 있다. 첨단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실제로 TSMC 같은 경우는요, 두 번째 칩 공장을 아리조나에 짓겠다라고 작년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공장은 2026년에 완공 예정인데요. 자, 문제는 여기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보시면 원래 타이완에서 만드는 칩에 비해서 50% 정도 비용이 올라갈 것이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TSMC 같은 경우는요, 두 가지의 문제에 직면을 한 거죠. 하나는 지금 타이완의 정치적인 문제, 또 하나는요, 미국 쪽으로 계속 옮겨가면서 이제 비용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데 마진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TSMC가 가격을 계속해서 올리면서 결국은 다른 테크 기업들한테 이러한 비용의 상승치를 전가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가격을 큰 폭으로 상승하지 못한다면 마진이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좀 앞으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 따라서 주주 입장에서는 TSMC의 마진 움직임을 자세하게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기사에는 스냅 그리고 메타 플랫폼즈가 등장하는데요. 어제 미국 증시에서 스냅의 주가는 무려 7.25%나 급등을 했고요. 메타 플랫폼즈의 주가 역시도 3.63% 올라가면서 좋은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짧게 살펴보시죠. 자, 어제 바이든 정부에서 보도되기를 틱톡을 금지시켜버리겠다라고 위협을 했는데요. 조건이 하나 붙어있긴 했습니다. 자, 틱톡의 Chinese owner, 바이트댄스를 얘기하는 거죠. 자, 테크 기업인 바이트댄스에서 만약에 틱톡의 지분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다 팔아버리지 않는다면 틱톡을 미국에서 금지시켜버리겠다. 굉장히 좀 커다란 위협을 한 거죠. 자, 그러면서 틱톡의 많은 시장 점유율을 뺏기고 있는 스냅 그리고 메타 플랫폼즈의 주가가 오히려 상승하는 계기가 마련됐다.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틱톡에서 반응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바이트댄스의 지분을 강제로 처분시켜도 사실 시큐리티의 리스크는 줄어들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미국 쪽의 사용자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무려 15억 달러를 투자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미국 정부 우리한테 너무하는 것은 아니냐, 이렇게 지금 불만을 토로했다라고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미국 기업이 <laughs> 잘 됐으면 좋으니까요. 자, 메타 플랫폼즈 스냅을 위해서 틱톡이 정말로 금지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준비된 기사에는 오래간만에 스퀘어의 모기업인 블록이 등장합니다. 자, 어제 블록의 주가도 괜찮았습니다. 상승 추세를 보여줬는데요. 자, 그 와중에 미즈호 시큐리티라는 투자기관에서 평가를 한 단계 조정했다라고 합니다. 자, 스퀘어 그리고 캐시앱을 가지고 있는 블록의 평가를요, 원래 중립을 주고 있었는데 buy, 매수 의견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그 이유가 설명되고 있는데요. Cost saving, 따라서 비용 절감을 큰 폭으로 해놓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엿보인다. 그렇게 되면 이제 마진이 성장할 가능성이 엿보이는 거죠. 자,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요. 자, 이번에 fixed 그리고 variable cost를 분석을 했는데요. Fixed라는 것은 고정 비용입니다. 그리고 variable이라는 것은 매출이 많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비용도 올라가는 그런 변동 비용을 얘기하고요.
두 가지 모두 자세하게 분석을 해봤더니 2023년 EBITDA의 가이드가 한 30% 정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 그 얘기는요, 의외로 EBITDA 순이익이 훨씬 더 많이 성장할 가능성이 엿보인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마진으로 환산을 해보면 무려 4%에서 5% 정도 수익률이 향상할 가능성이 엿보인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우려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캐시앱의 매출의 성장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모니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 어쨌든 투자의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바꾸면서 목표 주가 역시도 소폭으로 상승을 시켰습니다. 원래 갖고 있던 목표 주가는 80이었는데요. 이번에 93달러로 스퀘어의 목표 주가를 수정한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 93 나누기 현재 주가가 75잖아요. 자, 앞으로 1년 내에 스퀘어의 주가, 블록의 주가는 24% 정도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3월 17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시작되는 주말 여러분들 즐겁고 보람된 시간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시간 되시면요, 글로벌 노마드 패밀리도 방문하셔서 토요일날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영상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